찬양만 들어도 제가 은혜가 되십니다. 제가 은혜를 받는 것 같아요. 매 순간마다 매주마다 여러분들 이 찬양단 성가대를 서지 못해서 파트별로 부분별로 오셔서 찬양해 주셔서 너무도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시를 하나 읽어드리고 말씀을 좀 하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아멘. 아가서 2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랑은 마주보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같은 방향을 보고 같이 가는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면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 내가 같은 방향을 보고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7장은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무슨 말씀을 증거할까 미리 아시는 분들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누가복음은요, 5장서부터 5장, 6장, 7장이 연결되어져 있는 말씀인데, 물론 모든 말씀이 연결되어져 있지만 누가복음 5장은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어떤 이야기가 이루어지냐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누가복음 5장에는 베드로와 그의 제자들이 말씀에 의지해서 물고기를 잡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밤새도록 잡지 못하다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혀서 옆 사람을 불러서 고기를 올렸다. 두 번째는 나병이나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이야기가 나오고, 세 번째는 세리의 집으로 들어가시면서 내가 온 이유가 무엇인가, 내가 온 목적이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라 라고까지가 5장의 말씀이고, 여러분 이 말씀을 잘 기억하셔요. 6장은 <clears throat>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밭을 지나가다가 안식일에 제자들이 밀밭을 지나가다가 제자들이 밀을 따요. 그래서 그것을 까부릅니다. 까불어서 그 안에 있는 것을 먹어요. 배고파서.
근데 그거를 보고 어떻게 합니까? 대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이 왜 안식일날 일을 하냐라고 책망을 해요. 예수님을 책망을 해요. 제자들을 책망을 하고. 그때 예수께서 지나가던 한 병자를 고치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야, 중요한 게 뭐니? 안식일에 정말 중요한 게 뭐니? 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일이 중요하니? 아니면 하나님의 일이 중요하니? 라고 물으시면서 그 다음에 바로 12 제자를 선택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이게 순서가 다 이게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12 제자를 선택하시고 치유하시고 능력을 보여주시면서 12 제자가 어떻게 나가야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셔요. 그리고 놀랍게 여러분 6장 후반절에는 작은 산상수훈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마태복음에는 마태복음 5장서부터 7장까지 산상수훈의 이야기가 5, 6, 7장에서 길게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 누가복음에는요, 이 산상수훈이 아주 짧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짧은 산상수훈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나오는 사건이 뭐냐면 바로 백부장의 사건이에요. 여러분, 우리 본문을 읽었으니까 잘 알죠. 백부장의 사건은 뭡니까? 백부장은요, 자기의 종이 병이 들었어요. 병이 들어서 어떻게 할 줄을 모르니까 예수께서 능력을 발하시고 예수께서 또 그곳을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본문의 말씀을 보면 장로들과 친한 사람들을 먼저 보내서 예수께 아뢰요. 예수께 아뢰고 이러한 일이 있으니 당신이 오셔서 이 종을 고쳐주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랬더니 예수께서 가시다가 누구를 만나냐면 이 백부장을 만나요. 백부장을 만났는데 그 백부장을 만난 백부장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당신이 우리 집에 오는 것을 내가 감당할 수 없습니다. 왜? 나도 한 나라의 장군이 백부장이니까 밑에 종을 둔 사람인데 그 종인들이 나를 오라가라 할 수 없는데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오라가라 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이 여기서 말씀만 하시면 고칠 줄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셔서 고침을 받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나서 11절 후반절에 또 다른 치유의 사건이 나와요. 그런데 여러분, 이 누가복음 7장 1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이 동행구절이 마태복음 8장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한복음 4장에 나와요. 이 마태복음 8장에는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면 백부장이 나와서 간구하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정확한 병명도 나옵니다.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있어 몹시 괴로웠나이다. 이때는 약간 다르죠? 누가복음에는 누가 갔습니까? 맨 처음에 이 백부장이 먼저 간 게 아니에요. 장로들과 자기의 친한 친구들이 먼저 간 거예요. 근데 이 마태복음에는 주인이 먼저 가요.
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요한복음 4장에 보면 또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46절, 4장 46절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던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좀 다르죠? 누가 병들었다고요? 아들이 병이 들었대요. 그러니까 같은 말씀이긴 한데 마태나 누가나 요한이 볼 때에 그 보는 방향이 조금씩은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아들이냐 아니냐, 종이냐 아니냐 이 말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백부장이 있었고 백부장이 아는 혹은 아들 혹은 종, 이 종이라고 하는 단어도 이 아들이라는 단어하고는 좀 다르긴 하지만 같은 개념으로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그런데 이 중요한 그 아들이냐 종이냐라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아픈 이가 있었고 아픈 이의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믿음으로 치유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뭐죠? 치유함을 받은 것과 구원함을 받은 것은 달라요. 그죠? 아버지의 믿음으로 치유함은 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아버지의 믿음으로 구원은 받을 수는 없어요. 왜 그렇죠? 구원은 철저히 하나님과 나 사이의 믿음의 고백으로 되는 거예요. 인도함은 받을 수 있죠. 내 아버지의 믿음과 어머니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성전에 올 수도 있고 성전에 와서 말씀을 들을 수도 있고 그 말씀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믿음의 고백을 해서 구원함을 받는 것은 분명히 있으나 여러분 그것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이 동행구절에 이 마태복음도 그렇고 요한복음도 그렇고 이 동행구절에 나오지 않는 말씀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누가복음 7장 11절로 15절 혹은 17절까지의 말씀은 다른 성경에는 나오지 않는 말씀이에요. 즉 공관복음에는 이 뒤에 있는 11절로 15절 한 과부의 이야기는요 담겨 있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왜 누가는 이 이야기를 여기에 집어넣었을까? 우리가 믿음으로 봐야 된다는 얘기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11절로 15절 혹은 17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말씀은 뭐냐면요, 일어나라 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의 제목이 일어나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 일어나라 라고 하는 본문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 공관복음 중에 혹은 <clears throat> 성경 전체 중에, 신약 성경 전체 중에 일어나라입니다. 일어나 혹은 일어나서 이런 단어가 아니라 일어나라 라고 하는 단어는 이 공관복음에 혹은 신약 성경에 약 8번 나와요.
8번 나오는데 이 중에서 병을 고치시는 말씀은 또 적어요. 어디로 나면 마가복음 5장에 한번 나오고요. 비슷한 사건의 이야기가 나오고 또 오늘 본문에 이야기가 나오고 누가복음 8장에 아이로의 이 아이의 손을 회당장 아이로의 딸을 일으키시는 장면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일어나라라고 하는 말씀에는 뭔가 특징이 있다라는 얘기죠. 병을 고치셨지만 일어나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오늘 본문으로 이제 좀 돌아가서 말씀 좀 이어볼게요. 오늘 본문에 예수께서 이 누가복음의 7장에 1절서부터 10절까지는 10절까지의 말씀과 11절서부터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17절까지의 말씀을 대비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 집에 가셔서 다시 한번 본문을 쫙 한번 읽어보세요. 대비시키시는데 그 대비시키는 이유가 뭐냐면 분명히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7장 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7장 3절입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에게 보내어 오소서라고 되어져 있어요. 즉 무슨 얘기냐면요, 오늘 본문에서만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이 백부장이 자기가 자기의 종이든 아들이든 아픈데 그 모습을 자신이 가지 아니하고, 아니 다른 의미로 보면 자신이 가지도 않았는데 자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의 아픔을 느끼고 찾아간 거예요. 누구를? 예수님을. 자, 여러분 이 본문은 두 가지 측면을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어찌 보면 본인이 가지 않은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본인이 가지 않았는데도 주변의 사람들이 이 사람을 위해서 예수께 가서 고해주는, 아뢰주는 모습으로도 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 사람이 아뢰지도 않았는데 주변의 사람들이 가서 아뢰었다라고 하는 것으로 성경을 좀 더 봅니다. 왜냐하면 이의 믿음이 나중에 보면 이 본문의 마지막 이 본문을 보면 나중에 보면 이 사람이, 이 백부장이 어때요? 칭찬을 받아요. 칭찬을 받는다라는 것은 예수님 앞에 갔다라고 하는, 가지 않았다라고 하는, 혹은 자원해서 먼저 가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보다도 먼저 다른 사람이 그를 위해서 대언해서 기도했다라고 하는 측면이 더 가깝다고 저는 봐요. 여러분, 그런데 과부는 7장 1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라고 해요. 예수님께서 먼저 과부를 보시는 거예요. 죽은 자가 지나가고 그 과부를, 뒤를 따라가는 과부를 예수님께서 보신 거예요.
자, 한 사람의 믿음은 어느 사람의 믿음이 더 낫다 안 낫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두 믿음이 하나님 앞에 굉장히 중요한 믿음이고 본이 되는 믿음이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 사람의 믿음은 그 사람의 믿음을 뛰어넘어 주변의 사람들이 그를 위해서 중보하고 할 수 있는 정도까지의 귀한 믿음이었고, 한 사람은 우리 주님이 직접 보시기에 그의 믿음이, 그의 아픔이, 믿음이라기보다는 그의 아픔이 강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이 두 가지 경우 중에 분명히 한 가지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내 믿음이 하나님 앞에 커서 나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을 때 내 주변의 사람들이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면 여러분의 내 믿음은 이 백부장의 믿음과 같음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나를 위하여 누군가가 기도하고 있다라면 여러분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내가 기도하고 있지 아니한 순간에도 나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덜 외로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아프고 내가 힘들고 내가 괴로울 때 나 홀로 있다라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성경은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늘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번째, 예수께서 직접 보시는 것도 중요해요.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내 아들이, 성경을 보니까 독자가, 그리고 과부인데 남편도 없고 의지할 아무 사람도 없는 이 과부가 오직 의지할 사람 하나 독자밖에 없었는데 그 아들이 죽습니다. 여러분, 이럴 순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그 순간에도 누구는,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행복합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어제 저희 지방의 한 교회가 또 개척이 되어져서 개척 예배를 드리러 갔어요. 근데 이제 개척을 했는데 비록 상가교회지만 개척 멤버도 한 20명 정도 되어지고, 그래서 특별하게 그 개척 멤버들이 어린아이서부터 어른까지 다 나와서 사모님하고 목사님하고 서고 특송을 찬송가 304장을 했어요.
304장을 부르는데 사모님이 막 울더라고요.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다 형용하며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사모님이 막 울어요. 왜 우실까? 우시는 이유가 뭘까? 기뻐서. 기쁘겠죠. 근데 저는 그 사모님의 눈물 속에서 아, 하나님이 저 사모님을 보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을 주님께서 보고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걸 이야기하고 싶으신 거예요. 두 번째, 여러분, 이 누가복음 7장 9절에 이 백부장의 믿음을 어떻게 주님이 이야기하고 계시냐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겨 돌이키사 따르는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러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놀랍게 여겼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예수님을 놀라게 할 때도 분명히 있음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 주님이 놀랍게 여기는 순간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주님을 놀랍게 할 때보다는 누가복음 7장 13절에 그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셨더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긍휼이 저와 여러분에겐 더 많아요. 저는 그래요, 개인적으로. 성경을 봐도 그렇고. 요즘 제가 모세오경을 거의 내내 끝내고 있는데 모세오경을 쭉 읽어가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계속 반복해서 사랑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또 힘을 주시고 넘어지고 넘어지고 넘어지면 또 다시 세워서 어느 땐 모세를 통하여 어느 땐 여호수아를 통하여 갈렙을 통하여 다시 세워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뛰어날 때가 얼마나 돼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놀랍게 여기시는 믿음을 가질 때가 여러분 몇 번이나 됩니까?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것만 칭찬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누가복음에 마태, 마가, 요한의 복음에 없는 그 말씀을 집어넣으시면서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네가 놀라운 믿음을 보여주지 못해도 난 널 사랑해. 할렐루야. 내가 너가 놀라운 이야기를 내게 들려주지 못해도 나는 너를 사랑해. 이 음성을, 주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똑같은 통절에 7장 9절에 예수님은 이 백부장을 정말 칭찬합니다. 성경의 그 어떤 칭찬보다도 놀라운 칭찬을 그에게 보입니다. 이스라엘 여러 이야기 중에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보지 못하였다라고 칭찬을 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주님 앞에 이와 같은 칭찬을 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사실 이런 칭찬받기 너무 힘들잖아요. 오늘 이렇게 힘든 가운데도 예배 드리러 나오긴 했지만 이것조차도 주님 앞에 이 놀라운 칭찬이라고, 이 놀라운 일이라고, 이스라엘 중에 더는 없을 일이라고 칭찬받을 만한 일은 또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은요, 우리의 믿음은요, 늘 놀라운 칭찬받는 사람이 되지는 못해요. 어느 순간에 한 번, 내 인생에 정말 한두 번 정도는 주님께서 그 어떤 사람들보다 너의 믿음을 내가 더 칭찬해 라고 하는 대목이 분명 한 번쯤, 아니 그 이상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과연 이것이 여러분과 저의 삶에 반복되냐는 얘기예요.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오늘 이 7장 11절로 17절까지의 말씀에 그것이 아니어도 내가 너를 사랑해 라고 하는 이야기를 집어넣어 주시는 거예요. 이 과부의 사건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예수님의 칭찬이 없어요. 과부야, 네가 긍휼히 여겼으니까 내가 널 칭찬할게, 내가 너의 일을 기억할게, 내가 너와 함께할게 라고 이야기는 그 속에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놀라운 과부의 사건은 어떻게 끝이 나냐면 16절과 17절을 제가 봉독합니다.
16절 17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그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소명이 뭡니까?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 뭡니까? 우리 주님 앞에 칭찬받고 나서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까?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퍼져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내가 축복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은혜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예배 시간 처음에 읽어드렸던 것처럼 나의 사랑하는 자여 어여쁜 자여 나와 함께 가자 라고 한 그 음성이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주님만을 사랑하는 일방적인 사랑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바라보고 계시는 그 방향으로 내 시선이 맞춰지고 내 발걸음이 맞춰져서 한 걸음 한 걸음 같이 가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시는 이유와 여러분을 칭찬하시는 이유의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 말씀을 듣고 두려워 떨을 것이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것이고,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복음은 온 천하에 퍼질 것인 줄 저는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와 같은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